진주, 뭐해?
그냥 있어. 공부하려고.
나도 공부하려다가 답답해서.
무슨 일 있어?
오늘 모의고사 완전 망했어.
야, 너도? 나도.
장난해? 넌 그래도 20등 안엔 들었겠지.
아니야, 이번엔 망했어. 영어 완전 개망했단 말이야. 아, 과외 한번 시켜주면 소원이 없겠다.
과연 과외를 못 받아서일까?
야, 죽을래?
농담, 농담. 그래도 우리 진주가 한다면 하잖아? 과외할 필요 있어?
뭐, 그래도 하면 좋잖아. 근데 우리 엄마 맨날 돈 없대. 언니 학원비는 그렇게 잘만 대주면서.
우리 집도 똑같아. 잘난 오빠만 챙기고 나 완전 찬밥 신세야.
뭐 해주는 게 있어야 결과를 보여줄 거 아니야? 한 사람한테만 몰빵하냐고.
난 TV도 못 봐. 고3이 대수냐?
야, 우리 서러운 둘째들은 누가 챙겨줌?
우리 서러운 둘째끼리 서로 챙겨주자. 내가 너 하나는 책임진다.
야, 석호는 어쩌고?
야, 언제적 얘기를 해. 나 이제 걔 안 좋아해.
오, 그래. 어디 한번 두고 보자.
하, 그래도 너한테 털어놓고 나니까 좀 낫네.
답답하면 언제든 톡해.
너도 답답하면 언제든 톡해.
오케이, 오케이. 대화가 필요할 때.
나우톡해.